당신이 브레드윈이요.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엄청난 정보를 무시하고 이 프로젝트 진행시킨 겁니까?
당신 한지섭이랑 짠 거지? 시간 끌지 말고 진실을 밝혀요.
그렇게 흥분한 상태로 무슨 대화를 하겠다는 겁니까?
설마 당신...
너, 하, 하, 한지섭.
한지섭, 네가 여기를 어떻게... 검찰청에 있어야 할래? 네가 여기를 어떻게... 아니, 그럼 그게 또 뭐고?
두드리면 열리리라. 이 뜻이 있는 곳엔 길이 있는 법이죠.
뭐?
브레드윈 어디서?